나의 두 손 가득 불내음을 담아 내게 살며시 띄워볼게. 그럼 넌 들려주렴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진 소망을. 아직 많이 어려도 난 많은 걸 알고 있어. 수줍은 풀잎들이 보고 지내는 이야기도 아직 철은 없어도 마음속으론 알고 있어. 저 들녘에 불어오는 낮은 바람의 따스함을 작은 마음 가득.
안녕하세요. 서로서로장애인자립생활지원센터 센터장 오규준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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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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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네, 보셨죠? <laughs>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여기 뒤에도 나오고 있고 여기 잘 나오죠? 저희가 2024년 11월 11일부터 15일까지 고구마 나눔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장애인들에게 고구마 5kg 한 박스를 지원했고요. 총 30명에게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장애인분들이 맛있다고 문자도 많이 주시고 너무 고맙다고 말을 해주셨는데 저희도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제 이렇게 하나를 내돈내산, 이거 내돈내산이에요. 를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여기 이쪽 고구마가 전자레인지로 돌린 고구마고요. 이쪽 고구마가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고구마예요. 저희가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거는 쇼츠로 올려드릴게요. 근데 지금 이거 만져봐도 촉감이 완전 달라요. 이거는 물기가 상당히, 전자레인지는 물기가 상당히 심한 이제 그런 느낌이고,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거는 약간 군고구마 느낌. 자, 여기서 저희가 자, 어우, 뜨거워.
맛있어 보이죠? 여기 보면 그냥 진짜 군고구마처럼 껍질이 드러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드러나 있어. 야. 우선은 에어프라이기는 처음 해본 거라 한번 이 에어프라이기 고구마부터 먹어볼게요. 그냥 진짜 껍질이 그냥 술술 벗겨져요. 술술. 아, 그리고 태양식자재 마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정말로 태양식자재 마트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가 구매해서 나눠드린 거긴 하지만 정말로 엄청나게 싸게 해주셨어요. 30%나 할인해 주셔가지고 엄청 싸게 해주셨고, 그래서 더 많이 이제 장애인분들한테 지원할 수 있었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태양식자재 마트는 길동시장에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참고로 달아요. 달아서 솔직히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아니 왜냐면 그러니까 고구마 단맛이 정말 강한데 에어프라이기로 돌리니까 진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군고구마 달잖아요. 그러니까 단맛이 굵다 보니까 더 강한데 이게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그런가 정말 다네. 그러니까 고구마는 달아야 되니까 단 건데 맛있네요. 그래도. 오케이. 뭐 한번 먹어보고, 이건 전자레인지. 근데 이건 정말로 그냥 부스러질 정도로 되어 있어서 젓가락으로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반으로 갈라져요. 반으로 갈라져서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전자레인지로 돌린 거 한번 먹어볼게요. 전자레인지로 돌린 것도 껍질은 잘 벗겨지는데 그래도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게 껍질은 더 잘 벗겨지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껍질을 벗기기가 힘드네. 아니, 오, 야, 이게 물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제 입맛은 전자레인지가 맞아요. 왜냐면 고구마의 그 특유 맛? 그러니까 고구마 맛이 더 잘 느껴지는데, 단맛의 고구마를 많이 느끼고 싶다 하면 에어프라이기를 먹고, 살짝 덜 달게 먹고 싶다 하면 전자레인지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전자레인지가 더 괜찮네요. 저로서는. 근데 내가 이 껍질을 벗기는 게 정말 귀찮다 하는 분도 에어프라이기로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고구마 나눔을 하면서 너무 뿌듯했던 게, 정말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고, 그리고 진짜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사정을 다 말할 수는 없지만 너무 진짜 저희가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서 막 너무 좋아하시고 진짜 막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시는 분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고구마, 사소한 고구마인데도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이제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내가 이거를 하는 이유가 진짜 여기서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경기가 많이 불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솔직히 그 지원하는 이 후원 물품이란 그런 게 많이 줄었대요. 많이 줄었고, 원래 주민센터나 그런 데에서 반찬이나 그런 거를 몇 회 했다고 하지만 지금은 1회 할까 말까 할 정도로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면 이게 참 많이 불황이구나. 불황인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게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는 단체구나. 그런 뿌듯함이 많이 느껴졌고, 이걸로 인해 힘을 많이 얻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취소 좀 하지 <laughs> 마세요, 여러분. 구독 취소하면 저 울어요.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왜 자꾸 구독 취소를 하는 거야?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으면 그냥 봐요. <laughs> 구독 취소하지 말고.
재미없는 거 아는데 구독 취소 좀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재미없어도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해주세요. 아, 뜨거워. 먹는 거 보면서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김치가 없다. 고구마를 어떻게 고구마만 먹냐? 그 정도로 맛있는 고구마예요. 김치가 없어도 진짜 다른 게 없어도 맛있어. 죄송합니다. 그 정도로 맛있는 고구마고, 저희가 앞으로도 더 이렇게 많은 나눔과 많은 분들께, 어려운 분들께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진짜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게 해주는 우리 회원과 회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조금이나마 버티고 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으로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취소 금지! <laughs>